이번 해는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뭐죠?
비트와 밀당하는 밀당 소녀입니다.
밀당.
이야, 보겠습니다. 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DJ 팩 Drop the Beat! 선미!
뚜치 따치 뚜치 따치 뚜치 따치
자, 제목은?
선미 선배님의 가시나.
바로 가야 돼, 바로.
Get away out of my face, 나 따라오지 마, boy.
두치 따치 두치 따치 두치 따치.
사이렌 24시간이 모자라.
이거요?
24시간! 보름달이 뜨는 밤.
두치 따치. 정답! 자, 두 명 나왔어요, 두 명 나왔어요. 자, 이제 본격적인 문제로 갑니다. DJ 팩 Drop Beat. 자, 몸을 흔들다가 춤을 추다가 비트를 타다가 제시어를 드리겠습니다. 누구 하고 싶어요? 걸그룹 하고 싶어요? 보이그룹 하고 싶어요?
저희 다 잘해요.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네, 우린 다 잘하지?
시작합니다. 트와이스!
민주! Shut up, baby, shut up, baby. 트와이스 선배님의 Shut up.
정답! 자, 아니에요?
Just like TT, 트와이스 선배님의 TT.
자, 정답!
서경. 저렇게 줄 서.
아, 줄 서 있는 없어요. 바로 간 거예요.
Fancy.
오케이! <laughs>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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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자, 그리고,
서서 우아 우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제가 하 우아하게 탈선배님 우아하게.
좋아, 우아하게!
빨리 점! 빨리 점!
<laughs> 자, 오케이인데 가장 마지막에 한 사람이 누군가요?
빨리 점!
미야.
자, 미아는 여기 문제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빨리 점!
그러면 졌으니까 DJ 팩트 Drop the Beat 멋지게 외쳐주세요.
Music start.
자, 비트와 밀당하는 밀당 소녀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 미션 가수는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음 가수는요? 멋진 엑소!
서경.
나나나나라라라라 Love Shot.
Love Shot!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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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소 선배님의 으르렁.
정답! 자, 5, 4, 3.
나나나나나나나.
노래 불러야 돼, 노래 불러야 돼요.
Call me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엑소 선배님의 Call me baby.
정답! 자, 바로 뛰어나가야 돼요.
그래, 내가 아우 사랑해요. 나는 늑대가 너 미녀. Hey, 늑대와 미녀.
늑대와 미녀 통과!
뚠뚠 늑대 언니.
아, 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엔 N이 걸렸네요. 자, 괜찮아요.
나 중독도 있구나.
문제는 많이 있습니다.
아, 맞아.
DJ 팩 drop the beat.
문제 많아요.
자, 현재 N과 미아가 한 번씩 걸렸습니다.
밀당. 밀당하는 중이에요.
준비해 주시고요.
밀당, 밀당.
밀당.
땅, 밀, 땅.
밀당.
다음 방탄소년단!
밀당. 난 멈출 수가 없어. 방탄 선배님의 Run!
이렇게! 어,
I need you, girl.
괜찮아, 괜찮아.
I need you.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I need you.
DNA.
아, 나 뭐, 어떡하냐.
DNA.
오케이.
뭐 있어?
자,
Fire! Fire!
통과!
서경!
네. 노래 불러야 돼요.
딴딴딴따다따다다따다. 여기 썰인데요?
아, 예, 예.
쩔어!
쩔어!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자, 결국 마지막의 주인공은 이번에 레나가 됐습니다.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레나, 멋지게 비트 달라고 해주세요.
DJ Fact, drop the beat.
오.
예!
다음은
절대 밀리지 않겠어?
오케이, 몸싸움 중요합니다.
내가 1등 하겠어?
자, 밀당 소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고 보고 오시죠.
네, 여러분 오늘 저희 공원소녀 모였습니다. 오! 그리고 저희가 노래도 또 좋아요. 데뷔곡은 Make It Moon 퍼즐문이고요. 두 번째는 Pinky Star, Pinky Star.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신곡으로 컴백을 했는데요. 저희가 최근 컴백한 곡은 세타하면 잠에 들어 Red Sun, Red Sun이라는 곡입니다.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자, 갑니다. 계속해서 여자친구.
서경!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유리구슬.
정답! <laughs> 자,
여자친구 선배님 열대야.
아, 열대야?
아추 아닌데?
이게 지금 중요한 건데. 자, 잠깐만. 소녀시대예요, 소녀시대. 소녀시대입니다, 소녀시대요. 여자친구. 여자친구, 죄송합니다. 제발, 잠깐만. 여자친구 맞아요.
여자친구 선배님의 오늘부터 우리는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가볍게 탕탕탕 Fingertip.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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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자친구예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정답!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자, 잘 있었어요?
Hi.
자, 그래도 마지막에 피날레로. 자, 시작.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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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자, 한 번 더 해줄래? 시작.
해야 해야.
맞아.
자, 준비해 주시고요.
정확해. 선생님 잘했어.
이제 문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야.
예. 예.
야.
예.
아, 뒤로 갈게요.
예. 뒤로 가요. 리듬 타는 거예요. 리듬 타는 거예요. 자, 리듬 타는 거예요. 자, 갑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나요?
예.
다음 가수는 소리 질러!
야!
세븐틴!
선배님이 아주 나이스.
네, 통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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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세.
다음!
붐붐붐붐붐붐붐붐붐.
자,
아낀다.
아, 노래 불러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자,
아낀다. 세븐틴 선배님의 아낀다.
아낀다, 아낀다. 자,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주인공이 남았네요.
붐붐붐붐붐붐붐.
자,
아낀다.
아낀다, 아낀다. 자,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 하나 알려주세요.
홈. 울고 싶지 않아. 그냥 막 춤춰.
울고 싶지 않아. 울고 싶지 않아.
마지막 다 같이 DJ 팩 Drop the Beat 외쳐볼까요?
예.
자, DJ 팩 Drop the Beat! 다음 가수는 두 글자입니다. 바로 뛰어나갈 준비해요. 왠지 알 것 같아요.
네.
보아!
날 찾지 말아줘. 보아 선배님의 넘버.
오케이!
멀어져만 가는 그대 baby only one, only one, only one.
오케이. 3, 2, 1 탈락! 들어가요. 자, 레나!
저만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아틀란티스 소녀.
3, 2, 1 탈락! 들어가요. 자, 레나!
저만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아틀란티스 소녀.
자, 오케이, 통과!
춤을 몰라. 그 음악 그냥
소소, 소소, 소소.
그 처음에
3.
Woman.
정확히 해야 돼요, 정확히 해야 돼요. 노래 불러야 돼요.
앞에 그 전주 음악 없어요.
네. 네, 알겠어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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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man.
오케이. 아, 애매하네요.
어떡해, 다 해버렸어.
One shot, two shot, one shot, two shot, one shot, two shot.
기억해.
자, 5,
근데 하는 거 다 했어.
4. 비트와 밀당하는 밀당소녀. 오늘의 우승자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미야, 민주, 레나, 앤, 서경, 소소 중에 한 명이겠죠. 자, 그래요. 많은 분들 중에 한 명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 공동 우승자입니다. 첫 번째 우승자 축하합니다. 소소. <laughs> 나와주시고요.
진짜요?
자, <laughs>
너무 당했다.
자, 두 번째 우승자 축하드립니다. 민주! <laughs>
축하해.
마지막 우승자는요, 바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서경입니다.
예!
자, 오늘 또 꼴찌를 알려드릴게요. 꼴찌는 바로 축하드립니다. N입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오늘 꼴찌 왜 나와요? 꼴찌 왜 나왔어요? 아, 포토 촬영인가요? 사진 촬영하세요. 네. 자, 앞에 보고요. 자, 하나, 둘.